박정희 대통령 나라사랑 연설 이의선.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오늘의 조국은 수많은 선열들의 피와 희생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나라가 존재해야 우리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국군의 날 연설 중에서 저는 국민 여러분들께 말했습니다. 잘 살아봅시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가난은 우리 민족의 숙명이 아니며 극복해야 할 도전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발표 당시 연설. 오늘의 위기를 넘어 내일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정신은 근면 자조 협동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운 힘입니다. 새마을 운동 기본정신 원문. 국민 여러분, 조국은 결코 우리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조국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자기 자리에서 맡은 일을 성실히 해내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경제인 교육자 연설. 저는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나라의 기둥이고 조국의 미래를 짊어질 주역이다. 나라가 여러분을 필요로 할 때 기꺼이 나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믿음과 단결입니다. 국민이 하나가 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칠십팔 년 주요 시국 공통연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정직하게 살고 성실히 일하고 책임을 다하는 국민이 있을 때 국가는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조국을 사랑하는 길이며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